대중명품 DNA 제품. 원칙중심, 원칙보다 뛰어난 전략은 없다. What and why? 네트워크 마케팅도 유통이다. 지속 가능한 네트워크 마케팅 기업이 되려면 좋은 제품을 합리적인 가격에 공급하는 유통으로서의 가치를 지켜야 합니다. 누구나 이러한 원칙을 말하지만 실천하기는 어렵습니다. 원칙을 지키는 것은 네트워크 마케팅 기업들이 당연히 나아가야 할 방향입니다. 일각에서는 네트워크 마케팅을 부정적으로 바라봅니다. 애터미는 이러한 시선을 피하지 않고 정면 돌파합니다. 좋은 품질의 제품을 싸게 구입해 사용하고 그 경험을 나누는 네트워크 마케팅 원론에 충실하기만 하면 이보다 이상적인 유통 채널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네트워크 마케팅이 제대로 작용하지 않는 것은 이론이 잘못됐기 때문이 아니라 네트워크 마케팅을 운영하는 회사나 사업자들이 원칙을 지키지 않기 때문입니다. 애터미는 유통의 기본 원칙에 따라 기업을 운영합니다. 그래서 네트워크 마케팅 업체임을 숨겨야 할 이유가 없고 고객을 오인케 하는 꼼수를 부릴 이유는 더더욱 없습니다. 애터미는 어떻게 하면 좋은 제품을 싸게 팔 수 있을까를 생각하며 핵심 역량을 쏟습니다. 그것이 바로 유통업 본질에 가장 충실한 길이기 때문입니다. 좋은 제품을 싸게 팔아야 많이 팔 수 있고 많이 팔아야 롱런할 수 있습니다. How to. 유통의 핵심은 제품 경쟁력이다. 애터미 업의 본질은 유통이기에 우리는 전 세계 유통회사들과 경쟁합니다. 네트워크 마케팅 업체뿐 아니라 할인 매장, 오프라인 마켓, 전자상거래 업체, TV 홈쇼핑 등이 우리의 경쟁자입니다. 제품의 소비와 동시에 수익이 발생하는 네트워크 마케팅의 장점이 발휘될 때 다른 유통 채널 대비 확실한 차별화를 이룰 수 있습니다. 애터미는 네트워크 마케팅의 특성을 강조하기에 앞서 유통의 기본에 충실하고자 합니다. 대형 마트나 백화점, TV 홈쇼핑 업체들과 비교해도 더 좋은 품질과 더 싼 가격으로 제품을 판매할 수 있는 경쟁력을 갖추어야 합니다. 최고의 제품을 가장 좋은 가격으로 제공할 때 고객은 자연스럽게 우리를 선택하게 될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애터미가 추구하는 절대 품질, 절대 가격 철학의 근간입니다. 합법적이라는 것만으로는 소비자를 설득하기에 부족합니다. 고객으로부터 신뢰를 받으려면 합법적으로 사업을 수행하는 것은 물론 우리 업의 본질을 잘 지켜나가야 합니다.
털어도 먼지 안 나는 회사가 되어라. 애터미는 신뢰를 바탕으로 제품을 판매합니다. 신뢰를 쌓는다는 것은 어떠한 상황에서도 부정 없이 정도를 걷는 것, 즉 털어도 먼지가 안 나는 회사가 된다는 것입니다. 애터미는 외부 사람들과의 관계는 물론 내부 구성원 사이, 기업의 기본적인 업무에서 어떠한 부정이나 거짓말도 용납하지 않습니다. 신뢰를 저버리는 것은 고객을 저버리는 것이고 이는 곧 생존을 위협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조직은 모든 직원과 협력사의 부정에 대해서는 무관용 원칙을 고수합니다. 일례로 치실을 납품하던 한 업체는 아주 간단한 원칙을 제대로 지키지 않아 거래 관계가 끊겼습니다. 치실의 길이가 50m짜리라고 소개하며 납품했는데 실제로 길이를 측정해 봤더니 47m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설마 누가 치실 길이까지 잴까 싶어 눈속임한 것입니다. 50m짜리 제품이라고 했으면 정확하게 그 길이를 맞추는 것이 원칙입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3m만큼의 이익을 더 보겠다고 약속을 저버린다면 결국 그 손해는 스스로에게 돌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품질이 안 좋은 제품을 좋은 것처럼 잠시 속여서 판매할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소비자들은 금방 알아차리고 우리를 떠날 것입니다. 기본적인 원칙을 지키는 것이 가장 쉽고 빠르게 지속 성장에 이르는 길이라고 믿습니다. 상품의 선정 및 가격 결정 과정도 임직원을 통한 청탁과 같은 어떠한 부정도 결코 용납되지 않습니다. 상품의 선정은 20여 명으로 구성된 상품위원회가 만족스러운 결과물이 나올 때까지 여러 차례 심의를 거치며 결정합니다. 이 과정에서 탈락하는 경우도 부지기수입니다. 일례로 된장의 경우 10년이 넘도록 합격선을 넘은 제품이 없습니다. 털어도 먼지 안 나는 회사가 되어라는 것은 비단 성실 납세만을 뜻하는 것이 아니고 모든 업무 절차에 작은 흠결도 없어야 한다는 것까지 포함하는 것입니다. 원칙을 지키는 것은 착한 것이 아닌 영리한 것. 애터미는 원칙대로 하는 것이 우리가 고객 앞에서 당당하게 오래 사랑받을 수 있는 길이라고 확신합니다. 눈앞의 이익에 급급해 잔머리를 쓰면 오히려 복잡한 문제가 더 많이 발생합니다. 최고의 제품을 싸게 판매하겠다는 약속이 변하지 않을까 의문을 품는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물론 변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변할 수도 없습니다. 좋은 제품을 싸게 판매하는 것은 대단히 영리한 생각입니다. 많이 팔면 돈도 벌지만 무엇보다 오래 팔 수 있습니다.
가장 확실한 판매 전략을 두고 다른 선택할 이유가 없습니다. 원칙을 무시하는 사람들은 스스로 똑똑하다 여길지 모르지만 실은 어리석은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원칙을 지키는 것은 그것이 정답이고 또 가장 현명한 결정이기 때문입니다. 절대 품질, 절대 가격을 유지하는 것이 분명 애터미에게 더 이익입니다. 에피소드. 내 직업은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자입니다. 네트워크 마케팅으로 큰 성공을 거둔 사람들도 막상 개인적인 삶에 들어가면 고민스러울 때가 많습니다. 네트워크 마케팅을 바라보는 부정적인 시선과 편견 때문입니다. 특히 가족과 관련된 일이라면 더욱 민감할 수밖에 없습니다. 박한길 회장 역시 이 문제를 놓고 고민했던 적이 있습니다. 고등학생 아들의 학부모 면담차 학교를 방문했을 때의 일입니다. 아이 얘기를 한참 하던 담임선생님이 직업을 물었습니다. 박 회장은 순간 등줄기에서 식은땀이 주르르 흘러내리는 것을 느꼈습니다. 다단계 사업을 한다고 해서 한 번도 주눅든 적이 없었으나 그 자리에서만큼은 그렇지 못했습니다. 입안에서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이라는 말이 계속 맴돌았지만 어찌된 일인지 입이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아, 그냥 조그맣게 유통업을 하고 있습니다. 박 회장은 이후에 어떤 이야기가 오고 갔는지 전혀 기억나지 않습니다. 말을 하는 둥 마는 둥 얼버무리듯 대답을 하고 나서 도망치듯이 교무실을 빠져나왔습니다. 학교 정문을 나서면서 박 회장은 자책감과 함께 몹시 부끄러운 감정이 가슴 깊은 곳에서 솟구쳐 오르는 것을 느꼈습니다. 직업을 당당히 밝히지 못하는 자신이 한없이 부끄러웠습니다. 아들 담임선생님이 질문을 던졌던 그 순간 그토록 당당했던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자는 온데간데 없이 사라지고 자식 앞에서 한없이 나약한 아버지만이 남아있었던 것입니다. 편견으로 인해 아이가 불이익을 당하지 않을까 걱정이 앞섰습니다. 아무리 그렇다고 해도 생사고락을 함께하는 동료를 볼 낯이 없었습니다. 이런 마음으로 어떻게 많은 회원들 앞에서 네트워크 마케팅이 좋은 것이니 함께 하자고 열변을 토할 수 있을까? 자괴감이 들었습니다. 네트워크 마케팅처럼 합리적이고 효율적이면서 참여자 모두 윈윈할 수 있는 유통 모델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도 아들의 담임선생님 앞에서 당당하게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을 하고 있다라고 말하지 못한 것은 결코 사업에 대한 확신이 부족해서가 아니었습니다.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을 보는 우리 시대, 우리 사회의 인식 때문이었습니다. 아이의 담임 선생님과 면담을 마치고 학교를 떠나는 길, 박 회장은 교문을 뒤돌아보며 마음속으로 굳게 다짐했습니다.
아들 대에는 하지 못했지만 손자가 학교에 다닐 때에는 네트워크 마케팅이라는 직업을 당당히 이야기할 수 있도록 만들겠다. 10년이 걸리든 20년이 걸리든 반드시 사람들의 인식을 바꾸어 놓을 것이다. 부모의 직업란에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자라고 당당하게 쓸 수 있도록 자랑스러운 직업이 될 수 있도록 만들고 말겠다. 박 회장의 이러한 다짐은 조금씩 현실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미 애터미는 네트워크 마케팅 업계에 선한 영향력을 끼치고 있으며 애터미의 방식을 따르는 업체들도 생겨났습니다. 애터미는 어떤 상황에서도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의 본질에서 벗어나지 않고자 합니다. 그 원칙을 충실히 지킨 것이 단기간에 급성장을 이룬 중요한 성공 비결입니다. 나의 직업은 애터미 사업자입니다. 모든 회원들이 당당히 외치는 그날이 멀지 않음을 느낍니다.